이거 하면 뭔데요? 잠깐만, 어? 잠깐만, 다이아 얼마 줘요, 이거? 일단 뽑아봅시다. 아유, 복귀 유저는 이런 식으로 주는구나. 아이고, 속이 잘 익었네. 아주 시뻘건네요. 200 다이아 주고, 만골드 주고, 또 다이아 또 줘요? 오, 나 복귀 유저 처음 까봐, 이거. 오, 뭐야, 뭔데? 이해밖에 안 되잖아. 뭐야, 300개라고 하지 않았어요? 처음 보네. 오케이. 자, 200개를 뽑는 거 맞죠? 주인님? 이거 다른 계정이라고? 그래, 낙장불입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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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들어온 이상 이거 200개 해야 돼. 해보세요. 자, 요거 뭐야, 이건 왜 끼고 있어? 참나. 자, 요거 일단, 아이야, 요거 팔고 갈게요. 개판 고고? 제 건 맞지? 일단은 두 개만 뽑고 갑시다. 갑자기 또 여기서 뭐야? 다른 계정이라고요? 그래요, 갑시다. 갑시다. 그래도 200개 먹어봅시다. 아, 오케이. 하나빛 오픈 갑니다. S! 뼈저기를 한 방에 뽑았고요. 다시 이어서. 오, 일단 S가 나와줬고, 아, 왜 이렇게 잘 나와 또? 막 하는 건 또 잘 나옵니다. 빰! 또 S까지, 독발이까지. 확률 괜찮은데요? 어휴, 확률 좋고. 자, 혹시 선물함에 또 뽑을 거 있습니까? 빰빰빰빰, 빰빰빰빰빰. 그냥 올려드릴게요. 로그아웃 해드릴게요. 신캐.